자, 이번에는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의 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엄마랑 아빠는 제가 고이 때 이혼하셨어요. 이혼 사유는 아빠가 술주정이 너무 심했는데 거의 열 달, 아, 십 년 동안 한 달에 한 두세 번꼴로 아빠의 술주정에 시달렸어요. 진짜 밤마다 무서웠고 공포, 우울증까지 시달려서 아빠를 많이 원망해요. 지금은 거의 의절하다시피 연락을 차단하고 얼굴도 안 보고 살아요. 근데 엄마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아빠를 따로 만나는데 아빠가 저 많이 보고 싶어 한다고 아빠 생일에 만나자 그러더라고요. 너무 화가 나서 제가 싫다고 왜 내가 만나야 하는데 이랬는데 엄마가 그래도 너의 아빠고 넌 자식인데 평생 얼굴 안 보고 살 거냐고 말하더라고요. 어이가 없다 못해 털려서 아빠 얘기는 다시 하지도 마 이러고 그냥 방 들어가서 혼자 울었어요. 진짜 이럴 땐 엄마마저도 가족이고 뭐고 다 싫어요. 저 계속 아빠 안 보고 살아도 괜찮겠죠? 평생 안 봤으면 좋겠어요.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. 하, 이 참 마음이 많이 아파요. 음, 어떻게 조언을 해줘야 할까 사실은 바로 답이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. 어, 어, 저, 여러분들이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저 유튜브 이거 할 때 어떤 대본이 없습니다. 그냥 지식인에 올라온 글을 읽고 답글을 달은 다음에 어, 그냥 아무 대본 없이 그냥 바로 합니다. 그래서 뭐 제가 여기서 뭐 왜곡을 한다든가 속임수를 쓴다든가 어떤 조작질을 한다든가 그런 거 없어요. 그냥 머릿속에서 느껴지는 대로 평소에 말하는 그대로 그냥 그대로 뱉을 뿐입니다. 음, 그래서 말도 약간 어버버 할 때도 있고요. 어, 그래요. <laughs> 좀 이해해 주시고요. 어, 이분 글에 제가 답글을 뭐라고 해야 될지 어, 사실 조금 유튜브를 촬영하기 전에 이분 거는 진짜 좀 생각을 했어요. 제가 함부로 대답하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. 어, 그래서 어떻게 대답하기로 결정했냐면은, 음, 일단은 저희 홈페이지 글이라든가 지식인의 답글을 달아드렸는데 그거를 열 번 이상 읽고 외우라 그랬어요. 그리고 천천히 생각해보라. 어, 결론은 뭐냐면은 아버지가 수년 동안 완전히 술을 끊었다고 판단될 때, 즉 인격체가 완전히 정상으로 회복되었을 때, 자녀분이 그동안 보고 알았던 아버지가 아닌 완전히 다른 아버지로 아주, 어, 순수, 순, 뭐랄까, 그러니까 평온하고, 어, 차분하고 온순하게 바뀐 아버지의 모습으로 완전히 변했다는 걸 확인했을 때, 그때 만나볼 생각을 해라. 그 전에는 아직도 어, 한 잔이든 뭐 일 년에 한 잔이든 어쨌거나 술을 한 잔에도 마시고 있는 게 있는 거로 판단된다면 절대 만나지 말아라 라고 얘기했습니다. 왠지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. 알코올 중독은 알러지라고 말씀드리잖아요. 정신병이나 의지 탓이 아니고 알러지다. 십 년 술을 끊어도 한 잔 마시면 무조건 십 년 전으로 점프한다.
기억나실 거예요. 그래서 이 자녀한테도 똑같이 말해 주었습니다. 수년, 최소 수년 동안 한 사, 오 년 정도 술을 끊었다고 판단되면은 그때 가끔 만나봐라. 그러면서 만나면서 계속 관찰을 해라. 술을 마시는지 안 마시는지. 계속 안 마신다, 확실하다 판단되면은 만남 횟수를 좀 늘려가면서 조금 마음을 열어도 되는데, 단 한 잔이라도 마셨다 판단되면 바로 도망쳐야 된다. 연락 다 끊거나 다시 차, 차단, 지금 하듯이 연락 다 차단하고 바로 도망쳐야 된다. 단 한 잔이면은 끝난다. 무조건 도망쳐라라고 댓글을 달아, 아, 결론을 달아주었습니다. 어, 그전엔 만나지 말아라고 제가 얘기했어요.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. 그동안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제 말에 무슨 뜻인지 다 동의하시리라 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